프로세카 한국 서버에서는 하츠네 미쿠의 발매일을 기념해 한정 미션을 진행합니다. 구월 팔일까지 진행하는 이번 이벤트는 미션의 난이도가 어렵지 않으면서 뿌리는 아이템도 꽤나 푸짐하고요. 특히나 기념일 한정 의상을 제공하는데 이게 일본 서버에서도 제공한 적 없던 특별한 의상이어서 유저들의 관심을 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미션이 있고 보상이 어떤지 빠르게 확인해 볼게요. 가장 먼저 하츠네 미쿠를 리더로 편성하여 라이브 열다섯 번 플레이하기, 보상은 뮤직카드 열 개입니다. 라이브 보너스 백 개 사용하기, 백 개가 많아 보일 수 있는데 하루에 한 번 접속해서 자연회복 부스터 열 개씩만 써줘도 열흘이면 달성됩니다. 보상은 크리스탈 삼백구십 개, 이벤트 교환소에서 삼 회 교환하기, 마음의 조각 삼십구 개, 하츠네 미쿠 캐릭터 레벨 오 달성하기. 혹시나 오 레벨이 아직 아니신 분들은 일성 카드의 마스터 랭크나 스킬 레벨 등을 올려주시면 금방 올릴 수 있어요. 보상은 부스터 드링크처럼 라이브 보너스를 회복시켜주는 파 세 개입니다. 저는 이 파가 특히나 센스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하츠네 미쿠 발매 직후에 일명 파돌리기 송이 엄청 유행하면서 대파가 미쿠의 상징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되었거든요. 미쿠의 기념일에 파를 주는 게 굉장히 재미있네요. 하츠네 미쿠로 챌린지 라이브 삼 회 플레이하기, 보상은 버추얼 코인 천오백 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의 모든 미션을 전부 완료하면 앞에서 보여드렸던 한정 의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미리 공개된 한정 의상의 반응을 보니까 대부분 의상이 너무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마칭 밴드 컨셉인 것 같은데 모자 같은 경우는 위로 많이 솟아오른 디자인이라 호불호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모자가 없는 게 낫다고 생각하면 의상 옵션에서 액세서리를 빼주면은 의상만 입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큰 모자를 쓰고 있는 게 나름 귀여운 것 같아서 의상이랑 세트로 입혀서 쓰리디 뮤비를 돌려볼 것 같네요. 기간도 충분히 길고 미션도 어렵지 않으니까 다들 열심히 참여하셔서 보상 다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